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시월 칠일 월요일 오후 여섯 시 십일 분 지난 시점에 현대로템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현대로템이 오늘 이슈가 나왔습니다. 그죠? 자, 얘가 팔백억 원 규모의 광양항 무인 이송장비 납품 사업을 수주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오늘 주가가 급등을 하게 됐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저 오늘 솔직하게 소신 발언하겠습니다. 좋아요 버튼 영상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꼭 눌러주세요. 어, 저는 여러분들께 돈을 벌어들이는 역할도 해야 되는 사람이지만 여러분들이 돈을 지킬 수 있게끔 해드리는 것도 제 역할이에요. 저의 관점을 전달 드리는 거니까 마음에 안 드시면 그냥 영상을 끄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까지 처음에 강조를 드린 이유가 뭐냐면 현대로템이 어, 뭐 케이투 관련한 내용도 아니고 방산 무기를 해외에 수출하는 내용도 아니고요. 그리고 어, 철도 레일 솔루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최근에 국내에서 최초로 레일 솔루션을 수출하는 데 성공을 했었잖아요, 현대로템이. 근데 뭐 그거에 관련한 추가 내용도 아니고 이게 뭐야, 그죠? 뭐 물론 대단한 거라고는 생각을 해요. 대단하긴 한데 이게 이제 앞으로 매출 비중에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될 것이냐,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본다면은 앞으로 좀 꾸준하게 이어질 수 있는 내용들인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살짝 애매하지 않나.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현대로템이 과거에 주봉 차트예요. 자, 과거에 요 시점에 여러분들 요 시점에 결국에는 팔천팔백 퍼센트의 매출 증대가 있었는데도 주가가 막 떨어져 내렸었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은 지금 여기에서 팔백억 원짜리 계약 수주를 했다라고 해서 주가가 이렇게 신고가를 칠 퍼센트나 이 자리에서 띄워준다? 이건 이제 슬슬 시세의 종지부가 들어오고 있는 시점이 아니냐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마음에 안 드시면 나가시면 되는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현대로템을 매도를 슬슬 하시더라도 어차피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왜냐면 여러분들 현대로템 지금 보세요. 요때 여러분들 들어가셨으면요, 지금 며칠 만에 지금 몇 퍼센트 버는 거예요. 그죠? 차트 늘려볼게요. 당당하니까. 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면은 올라가죠. 그리고 요 구간이 뭐였어요, 여러분들? 삼만 오천 원 가격 구간, 블랙록이 매집한 가격 구간이라고 했고, 제가 애초에 여러분들께 요때 현대로템 영상을 많이 올려드리면서 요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자, 이때가 이제 제가 이 주 전이에요. 구월 이십칠일 사십칠 분밖에 보지 않으셨지만 이분들은 제가 블랙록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요렇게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잠깐 볼게요. 그러면서 평균 단가가 삼만 오천 원 요 자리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네가 아직 수익을 충분하게 많이 못 봤어요. 여기에서 추가 상승 나오면서 대략 두 배 가까운 가격 구간까지 올릴 겁니다. 그렇게 자, 그러니까 제가 삼만 오천 원 가격 구간에 블랙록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의 평균 단가가 형성되어 있고 이들이 두 배 가까이 올릴 거니까 우리가 한 칠만 원 가격 구간까지 봐도 되겠다라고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고, 현대로템의 주가가 현재 육만 천 원이에요. 그죠?
육만 천 원이에요. 그러면 이제 슬슬 매도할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팔천팔백 퍼센트 매출 증가가 있었던 시점에도 잠깐 상승하고 떨어졌는데 이거 결국 수급 때문에 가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왜? 블랙록이 이 가격 구간에 삼만 오천 원 구간에 단가를 형성을 해놨으니까. 그래서 가는 거예요. 음. 그럼 얘네가 수익 일정 부분 내면은 여러분들 두 가지 기준을 세우면서 매도를 할 수 있겠죠. 일 번, 블랙록의 지분이 떨어지고 있다 라고 할 때, 어, 그리고 이 번, 그냥 추세가 무너졌을 때, 그리고 목표가를 찍었을 때 미련 없이 그냥 나오면 돼요. 왜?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 있는 종목들 널리고 널렸잖아요. 핵심 원리가 있어요. 요거 말씀드리고 추가적인 분석 조금만 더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건 외우세요. 이슈, 수급, 실적 이런 건 전부 다 힌트에 불과합니다. 결국 핵심은 돈이에요. 최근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죽쓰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이 돈이 주식시장에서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 증시를 크게 주도하는 산업이 여러분들 반도체, 바이오, 이차전지 이 정도인데 코로나 이후로 들어 올렸다가 다시 밑에서 매집한 작전 세력 혹은 외국인 기관들이 이 종목들에서 전부 차익 실현을 최근 해나가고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주식시장이 올랐다가 떨어지고 홍콩 오르는데 얘는 못 가고 이런 흐름들을 자꾸 보여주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지표를 몇 개 한번 좀 더 추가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때요? 바닥에서 매집하니까 주가를 들어 올리죠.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을 하니까 또 들어 올려요. 자, 에이치엘비는 뭐가 달라요? 안 달라요, 여러분들. 에이치엘비 바닥에서 매집하고 들어 올리고요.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하니까 들어 올립니다. 항서제약 쪽 이슈가 나오고 나서 급락을 했지만 매집한 신호가 들어오니까 또 올라가요. 그럼 우리는 자동적으로 이제 뭘 해야 되죠, 여러분들? 맞아요. 바이오, 반도체, 이차전지처럼 큰 손들이 매집 중이었던 종목, 이런 종목들 파악해서 미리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 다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눌러주셔야 되겠죠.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제 핸드폰 번호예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포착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어요. 장전에 한번, 점심에 한번, 저녁에 한번, 잠자기 전에 한번 이렇게 하루 네 번을 확인해서 답장 드리고 있어요. 만약 이십사 시간 넘긴다? 여러분들 그대로 일일이 버튼 누르시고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전부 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요 지표 전부 전달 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셔도 좋긴 한데 여러분들 고민되시는 종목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런 종목 이름 한 번만 딱 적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뤄드릴 수 있겠죠. 그럼 구독 버튼 누르시고 다음 영상 기다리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은 고민 해결하시고 지표 챙기시고, 저는 열혈 구독자 한 분 더 생기고, 이거 완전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상황입니다. 그죠?
저는 여러분들 진짜 유명한 유튜버가 한번 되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이 지표는 여러분들 전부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간혹 이제 여러분들이 아, 이거 바이오 종목 애들에만 적용되는 거냐, 아, 난 이런 종목들 조금 다루기 싫은데, 이런 분들이 간혹 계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뭐 반도체, 태성 볼까요? 얘도 어때요? 매집하고서 건전하게 주가 계속 들어올립니다. 그죠? 뭐 현대차는 어때요, 여러분들? 현대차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바닥에서 매집하고요, 들어 올리고요. 올라가는 구간에서도 높아 보였는데 매집한 신호 뜨니까 주가를 그대로 들어 올려 버리죠. 뭐 엘지엔솔 아주 건전한 이차전지 관련 종목이에요. 그죠? 얘도 어때요? 매집을 하고 나니까 결국에는 들어 올리는 모습이 나온다라는 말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결국 핵심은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돈이고, 이 돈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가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의 향후 몇 년간을 책임지게 될 거예요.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도 않고 지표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 수 있도록 제 영상 사랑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고민은 조금 덜어놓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분석 이어나가 보도록 할까요? 자, 그러면 주봉 차트를 여러분들이 한번 더 보시면 요 자리에서 누가 들어왔다? 블랙록이 들어왔다. 오 퍼센트 이상 대주주 지분이 갖고 있는 애들이 누구다? 첫 번째가 현대자동차, 그리고 두 번째가 연기금, 그리고 세 번째가 블랙록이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이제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블랙록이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데 오 퍼센트 이상 주주로 요 자리에서 등극을 했고, 괜히 여기에 돈을 넣은 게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네 자체가 시장이 돼버리는 거예요. 여기에서 물량이 더 이상 풀려나가지 않으니까 돈으로 잠궈버리니까 떨어지지 않은 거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올라왔는데 얘네가 요거 지금 깔짝 벌었다고 나갈까? 아니라는 거죠. 요게 힌트가 이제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일봉상에서 윗꼬리 매도 캔들, 음봉 캔들 요거 나오면 그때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대로템은 여러분들이 슬슬 매도 준비를 하고 다른 종목에서 수익을 내시면 되겠다. 음. 제가 여러분들 수익 내시라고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그래도 이렇게 많이 올려드렸었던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올려드리는 다른 종목들로 수익 어차피 내실 수 있으니까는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매도를 해야 되는 기준이 온 것 같다 싶으시면 매도하시고, 제 영상들 보시면서 어떤 종목을 매수하면 될까, 어떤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매수하면 될까 고민하는 시간 가져보시면 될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